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만나는 모든 어려움들을 주님께 의탁하고 주 안에서 쉼을 누리며 우리가 해야 될 것을 믿음으로 그냥 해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잠언 구 장 십삼 절로 십팔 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구 장 십삼 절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집 문에 앉으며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어리석은 음녀의 심리 상태를 잘 보여주는 말씀이 오늘 말씀이기도 합니다. 지혜가 집이 있듯 음녀도 집이 있습니다. 성문 위 높은 자리에서 지나가는 행인들을 초청합니다. 음녀는 지나가는 행인들에게 가정을 버리고 자신과 쾌락을, 음란한 것으로 쾌락을 즐기자고 유혹하고 유혹합니다. 비밀리에 행해져 아무것도 모르니 걱정할 필요 없다고 속입니다. 음행이 무슨 죄냐고 말하며 세상 모든 사람이 즐기는데 어찌 그것이 죄가 되냐고 말을 합니다. 소위 시대정신, 여론이라 불리는 이것을 등에 업고 속이는 것입니다. 이런 메시지를 영화나 드라마, 음악, 유명 베스트셀러 작가의 책, 웹툰, 아니면 또 유명 유튜버, 이런 이들의 영상과 갖가지 많은 문화적인 부분이 그 안에 메시지가 담겨 있는데 이것을 세계관이라고 합니다. 그 작가의 세계관, 그 감독의 세계관. 그래서 문화라는 옷으로 아름답게 포장해서 유혹합니다. 아름다운 곡으로 음란한 가사가, 아니면 때로는 폭력적인 가사가 아름다운 곡으로 포장이 되는 것이죠. 아주 화려한 영화의 그러한 기술을 이용해서 정말 죄악된 것을 아름답게 묘사하는 것입니다.
문화의 옷을 입고 고급스러워집니다. 그리고 진리와 올바른 건강한 상식, 이런 것들이 매우 진부하고 안 좋은 것으로, 사람들을 매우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으로 그렇게 포장합니다. 대중들은 무방비로 이러한 것들을 받아들입니다. 시간이 흐르면 죄악에 대한 불감증에 걸리게 됩니다. 쾌락에 대한 달콤한 말들은 분별력이 약한 성도들과 어리석은 자들을 꾀어서 넘어뜨립니다. 한번 넘어지고 나면 쉽게 그 죄를 저지릅니다. 덫에 걸려든 자들은 음녀의 집에서 벗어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지혜의 초대에 응하여 그 집에 들어간 자들이 맞이할 마지막과는 전혀 다른 상황을 맞게 됩니다. 그 여자의 집은 죽은 자가 거하는 곳이고 스올의 깊은 곳입니다. 그녀를 따라간 자들은 모두 죽음과 지옥인 스올에 떨어졌습니다. 저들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며 음녀, 사탄은 의미심장한 미소를 짓고 크게 웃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은 곧 닥칠 미래를 알지 못한 채 죄악된 마음을 갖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십니다. 양심이 무디어지고 판단 능력 또한 마비된 채로 하나님의 훈계와 징계를 받아들이지 않고 공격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들을 하나님은 내버려 두십니다. 그로 인해서 그들의 판단 능력과 양심이 마비가 됩니다. 지혜자는 이런 상황을 적나라하게 보여줌으로 수렁에서 건지려 합니다. 구렁텅이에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혜자는 그들에게 책망과 권면과 훈계와 징계와 심판을 합니다. 그러나 지혜 있는 자는 세속적 쾌락에 빠지려는 자신의 욕망을 억제하고 성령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따라 살려고 힘을 씁니다. 이때 자기 절제력은 이 일이 가능하도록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바울 사도는 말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한다고 했습니다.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교훈, 책망, 바르게 함, 의로 교육하는 것을 이끌어주는 것을 싫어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 아래 놓이게 되는 것이지요.
사탄은, 음녀는 문화의 옷을 입고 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악한 어두움에 간교한 궤계를 꿰뚫어 볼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고 주님 안에서 지혜와 능력을 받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이 주신 일반 은총의 아름다운 것들을 함께 공유하며 저들에게 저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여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사랑이 되게 하시고 섬김이 되게 하시고 믿음의 선한 착한 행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또 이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오늘 이 말씀 붙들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사탄의 문화에, 하나님의 문화에 우리가 빠져 있어야 되는데 사탄의 문화에 빠져 있지 않은지, 문화의 옷을 입고 오는 악한 어둠의 영들을 분별하기를 갈망하며 기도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옵소서. 주님 주시는 은혜와 능력 가운데 서게 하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은혜와 능력 가운데 서게 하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주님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